병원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바로 10년 이상 대장 내시경을 받지 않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건강검진을 소홀히 하거나 비싼 금액이나 시간을 내기 어렵다는 이유로 차일피일 미루다 10년이라는 시간을 흘려보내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특히 초기 증상이 미미해 먼저 발견하기 어려움. 대장암은 건강검진을 통해 초기에 발견하지 않으면 치료가 어렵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모든 암이 그렇듯이 암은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쉽지만 늦게 발견할수록 치료가 어렵다고 해요. 대장암의 경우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대장암은 한국 암 발생률 중 전체 2위를 차지할 만큼 큰 비중을 자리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대장암 치료 생존율이 71%로 완치율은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대장암의 종류에는 충수돌기암, 결장암, 직장암으로 분류되며 대장암은 초기에 점막세포가 용종으로 변하는데 710년이 소요되며 용종이 암으로 진행되는데 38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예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대장암의 원인에는 유전적인 요소와 환경적인 요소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유전적인 요인의 발생은 1030% 정도로 가족 중에 용종이 있는 경우에는 보통 45세 이전에 대장 내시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고, 유전적 요인은 누군가의 잘못된 원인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예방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 환경적인 요인에 의한 대장암은 예방이 가능한데요. 실제로 식습관이 서구화되면서 사람들이 육식 위주의 식사를 시작했을 때 대장암 발생률이 증가했었습니다. 붉은 고기 위주의 육류 위주의 식단은 대장암을 발생하게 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 외에도 비만일 경우 인슐린 저항성이 장 점막을 자극하면서 대장암이 발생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대장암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꾸준히 건강검진을 받아 대장 내시경을 해보는 것이 좋은데요. 그 외에도 대장암의 초기 증상을 알고 있으면 암이 더 커지기 전에 발견하여 치료할 수 있습니다. 대장암의 초기 증상으로는 6가지가 있는데요. 나에게 이런 증상이 있었는지 세어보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복통. 사실 복통은 화장실에 가고 싶거나 신경성으로 자주 아픈 분들이 많아 무심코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복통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경우에는 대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장암에 의한 복통의 경우에는 통증이 생기는 간격이 짧고 짧게 짧게 자주 아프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잠깐 그런 것이 아닌 배변, 가스 배출 후에도 지속적으로 복통이 있다면 진료를 받아봐야 합니다. 두 번째, 혈변.
대장암이 아니더라도 정상적인 사람에게 혈변이 나오는 것은 장에 손상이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대장암 초기 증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혈변은 선홍색부터 검붉은 색으로 나오는데요. 선홍색 혈변은 항문과 가까운 곳에 손상이 생긴 경우에 나타나게 되고, 검붉은 혈변은 항문과 먼 부분의 손상으로 인해 발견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혈변을 발견했다면 대장암이 아닐지라도 꼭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을 것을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소화불량. 평소에 식사량이 많지도 않는데 소화불량이 나타난다면 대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은 다양한 질병의 증상으로 나타나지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많이 먹지 않은 상황에도 소화가 잘 되지 않고 나 더부룩한 느낌이 지속되면 다른 증상이 함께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 체중 감소. 대장암은 다른 암들보다도 큰 체력 소모를 요하는 암인데요. 평소에 체력이 많거나 활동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전신의 피로감이 지속되고 체중이 감소하게 되는 경우에는 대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운동을 자주 하거나 활동량이 많은 사람들은 이 증상을 빠르게 캐치할 수 없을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진행이 된 후에 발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잔변감. 대장암은 배변 습관과 바로 연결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배변 습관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배변 활동을 자주 하는데도 찝찝한 느낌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대장암 초기 증상으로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무증상. 초기 증상이라고 해놓고 왜 무증상이라고 하느냐 하실 테지만 위에 설명드린 초기 증상 모두 초기에는 발견하기가 어렵고 어느 저도 진행이 된 후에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미미하게 느껴질 테고 사실상 너무나도 포괄적인 증상들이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고 넘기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러니 대장암의 증상은 무증상이다 라 생각하시고 꾸준히 건강검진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증상을 알고도 애매한 대장암 어떻게 알아보라는 거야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 자가진단하는 방법 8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주의 깊게 시청해보세요. 하나, 많이 먹지 않았음에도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 둘, 평소에 비해 식욕이 많이 없어졌다. 셋, 충분한 휴식을 취했음에도 피로감이 있다. 넷, 짧게 자주 발생하는 복통이 있다. 다섯, 평소보다 변의 색이 검고 검붉은 혈변이 나온다. 여섯, 평소와 활동량이 똑같음에도 체중이 급격히 감소한다. 일곱, 평소보다 변의 굵기가 가늘게 나온다.
8. 배변 횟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찝찝한 잔변감이 있다. 이 8가지의 경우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었는데 3년 이상 대장 내시경을 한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꼭 이번 기회를 통해 대장 내시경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가진단법에 나온 8가지 사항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대장암이 진행되는 최소 7년부터는 언제든 점막세포가 용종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7년 이내로 대장 내시경을 한 적 없는 사람이라면 꼭 건강검진을 통해 대장 내시경을 받을 것을 추천합니다.